아빠는 어떤 분인 것 같아요? 우리 윌리엄은?
음, 아빠는 많이 혼났는데 그런데 뭐 사주는 것도 많이 있고 어디 가고 싶으면 이렇게 데려다주고 산책도 많이 아, 다니게 해주고 네, 많이 운동도 많이 데려다주고.
음. 어. 음. 우리 저 벤틀리도 아빠 자랑 좀 해주세요.
아, 형, 아, 아빠는 아, 나 혼나, 아, 싸우니까 혼나는데 아, 아직도 아빠가 나 사랑하고 아, 나 아빠 좋아해요.
음. 그래요. 음. 아유.
솔직히 임신할 때 조금 나름대로 조금 고민 많아진 거예요. 저도 일은 더 안, 안정적이지도 못하고 뭐 어느 회사에서 취직해야 될까 아니면 뭐 계속 한국에서 살아야 될까 뭐 여러 가지 고민 돼요. 가장되는 입장에서. 아니 지금 우리 와이프 임신했잖아요.
그렇지. 어.
남편으로서 내가 조금 더 그 열심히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일도 잘 안 풀리고 막 다른 일을 해야 될까 막 이런 되게 고민 지금 몰려오는 느낌이에요.
뭐 같아? 고민스럽고 지금 막 약간 그리고.
지금 진짜 출산하고 난 후에 저도 일 나름대로 풀고 윌리엄부터 정말 복둥이였어요. 그 다음에도 벤틀리도 마찬가지고. 저 같은 경우 아버지가 조금 일찍 돌아가셨거든요. 그때 제가 한 스물, 한 스물여섯 살 때였던 것 같아요. 갑자기 뇌출혈 그냥 때문에 그냥 일하다가 그냥 쓰러져가지고 그 자리에서 그냥 떠났어요. 근데 어, 그런 일을 겪어보니까 솔직히 언제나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우리 아이들한테 정말 올인하고 하고 싶은 얘기 늘 지금 이 순간에 해야 돼요.
저도 열심히 하는 마음으로 아이 위해서 다 해주고 싶으니까 어떻게 되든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빠한테 할 얘기 뭔데?
아, 다시 조금만.
진짜?
음, 그 이렇게 들어줘야 돼. 들어줘야 돼.
아빠 속상했어.
아니야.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이거 그냥 배우는 과정이야.
역시 역시 쌤 아빠.
이리 와봐.
쌤 아빠 진짜 최고네요.
이리 와봐.
<gasps> 안아줘.
네.
아빠 미안.
아니야. 너 진짜 이거 미안할 일이 절대 아니거든?
Don't sleep. Don't wake
아, 윌벤.
Don't sleep.
아빠가 아빠라서 부족함 굉장히 많아요. 모든 부모는 인정할 텐데 부모 되는 자격증 없어요. 우리도 배우면서 가는 건데 뭐 힘들 때도 당연히 많고 뭐 울고 싶을 때 뭐 화날 때도 많고 근데 아빠가 네 뒤에 없어도 옆에 있다고 생각하면 돼. 아빠 평생 네 편이야. 진짜로. 사랑해.
벤틀리가 저 핑거 스냅 잘한다고 그러던데?
어?
네.
어.
어, 그래요?
네.
아, 좀 보여줄 수 있어요? 오! 오, 소리가 왜 이렇게 크게 나? 어, 왜 이렇게 잘해?
우와.
이거 벤.
우리 어렸을 때 또 딱서 찢어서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어, 어. 아, 조셉도 잘하네.
요거야 요거.
저,
맞아요, 이렇게.
어.
저,
<laughs>
아, 잘하네. 어, 잘. 아니, 장기가 있네.
와, 어, 야, 야,
아니, 장기가 있어.
아이 그, 아이 장기 얘기를 하는데
아니, 쌤이 이거 저 교육시킨 거야, 이거 지금?
어,
아이
어, 이거 좀 하네, 지금.
이게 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핑거 스냅은 가르쳐 준 적 없어요.
예, 예. 아, 쌤이 가르쳐준 거 아니에요?
예.
아, 근데 이거 어디서 배운 거예요?
아, 네, 아빠가 이렇게 먼저 하고 안 배웠어요.
아이 그냥 내가 봤을 때 제가 하는 거 그냥 따라 했을 뿐이지 내가 가르쳐 준 적 한 번도
거봐, 쌤이 했네. 어.
아, 아빠가 노래, 음, 차에서 노래 들을 때 이렇게
없었어요. 널,
아, 거봐.
하는데 그래서 되게 그냥 이렇게 했는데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아빠가, 아빠랑 엄마가 뭐야 이래.
이게 그러니까. 아, 그래서 이걸 따라다가 보고 좀 갔구나, 여기까지.
네, 아빠가 이걸로 유명하지 말라고 말했어요.
예.
예?
이걸로 유명하지 말라고 말했어요.
아, 이걸로 유명해지면 안 된다고?
네.
아, 왜요, 왜요?
아,
아니 근데 저기 그 벤틀리 담임한테 그 전화 왔거든요.
뭐, 뭐라고요?
그 벤틀리한테
아니, 난 모르겠고.
아니, <laughs> 나, 이렇게 따님 전화 왔는데 벤틀리한테
예.
어.
교실 안에서 핑거 스냅 좀 하지 말라고 좀 지도해달라고 했어요.
아니, 왜냐면 벤틀리 다른 친구들 수업할 때는 윌리엄 지금
원래 아,
야, 근데 어, 야, 조셉 쌤이 오랜만에 동료 보고 웃네.
야, 이거 안 된다. 아, 지금
아니,
아, 쌤.
야, 원래 이거 되는데 임파선 때문에 안 된다.
<laughs> 쌤이 쌤이
야,
웃기 나오네.
오랜만에 옛 동료 보고 웃어.
아,
어?
야, 너무 좋아. 아, 너무 너무 웃기다.
아, 옛 동료 보고 웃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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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틀리 어디가?
야,
아, 물 먹고 물 먹고. 아, 근데 이거 수업이나 수업이나 학교 수업할 때는 하면 안 돼요.
어.
알았죠?
아.
어, 입 한번 닦아야겠다.
예, 예. 아이고, 웃긴다. 아이고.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아, 자. 내가 보기엔 이제 녹화를 여기서 끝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예, 이게 지금 시간이 됐어.
이거 딱 하나 핑거스요. 뚝, 빡, 뚝, 빡.
시간이 됐어.
<laughs>
수업도 이렇게 길게 하면 안 되거든요.
네, 네.
예.
아, 아, 어.
아, 자. 아니. <laughs>
아, 그거는
<laughs> 아, 내가 핑거 스냅 얘기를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잘한다.
아유, 핑거 근데 진짜 잘하네.
와, 근데 진짜 잘한다, 소리가.
벤틀리.
이거 나 아, 이거 핑거 스냅을 네 음악이랑 할 수 있어요.
처음 했을 때는 잘 못했는데.
음악이랑요? 아, 뭐, 뭐 해보고, 아, 그래요.
오케이.
뭐 해보고 싶어요?
뭐 틀어줘.
어떤 거 틀어줄까요?
아파트?
아파트? 아, 오케이.
요암 치킨.
예?
저 마인크래프트 영화에 나오는
아, 이번에
용암
노래.
그
치킨.
아, 우리 저, 잭 블랙 형이 한 거잖아요, 이거.
네네네네.
아, 블랙 형 진짜 잘 지내나 모르겠네. 잠깐만요, 한국어로.
요요요 용암 치치치 치킨. 용암 치킨 맛있다.
나 이게 난리 났다면서요, 이 노래가.
이제 지금 애, 이 노래 친구들은 다 알아요.
예.
아, 그래요.
요요요 용암 치치치 치킨 스티브 용암 치킨 너무 맛이 좋아. 요요요 용암 치킨 스티브 용암 치킨 너무 맛이 좋아.
요요요 용암 치치치 치킨. 용 맛있다.
우빵 이 맛이야 홀딱하네.
세상에.
육즙이 팡팡 터져 같은 바사.
저기 아파트에 한번 해줄래요?
어.
아파트?
탕탕바사.
영어로 했어요.
좋아요.
이거 돼요, 아파트?
자, 갑시다.
어, 기술이 많네.
Kissy face, kissy face, fancy phone, but I'm trying to kiss your lips for real.
Hearts, red heart, that's what I'm on, yeah. Come give me something I can feel.
아, 아유, 아파라.
Oh, oh, oh.
아, 마음 같아서 이거를 보여주고 싶은데 지금.
아, 아유, 아유, 수고했어요.
야. 네.
아유, 아유.
어, 맞아, 맞아.
네.
어, 잘한다.
또 저기 아빠한테 이거 배우고 삼촌한테
죄송합니다. 제가 또.
아, 아, 돌아버리겠네.
하나씩 하나씩 늘어가네.
<laughs> 아.
하나씩 늘어가. 아유, 이거, 이거 조셉 때문에 따라다 얼굴 다 이렇게 찍고.
아유, 아유,
그거 왜 그거를 가르쳐줘가지고.
아유, 제가.
아이.